안녕하세요. 모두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제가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. 사실 쉬었던 건 아니고 요즘 보통 스레드를 많이 하고 있고 인스타그램으로도 간간히 저의 일정, 그러니까 하루 일과들을 좀 보여드리고 있어요. 아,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어, 공방 선생님이라면 누구나 고민할 만한 내용이 있을 것 같아서 공감할 만한, 그래서 같이 한번 얘기해 보려고 켰습니다. 음, 공방하는 쌤들이 저한테 이제 그런 말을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. 고민이 된다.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맞는 건지 좀 불안하기도 하다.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돈이 계속 일정하지도 않기 때문에 이걸 계속 하는 게 맞을까라는 고민이 든다. 그래서 저는 어, 왜 그런 고민을 하실까? 저 또한 그런 고민을 했었고 아무래도 내가 노력을 했는데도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나는 진짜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계속 결과가 안 나오니까 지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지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그래서 어떤 걸 좀 추천하고 싶냐면은 너무 결과에 연연하지 말고 우선은 한번 중도에 멈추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 지금 잠깐 멈춰서 내가 진짜 스트레스 받는 원인, 그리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 제대로 되고 있는 게 진짜 많은, 맞는지 궁금한 것들을 쭉 써보세요. 저 또한 막 머리가 아프고 아, 내가 맞나 싶을 때는 그냥 손으로 다 써보거든요. 아, 오늘 해야 할 일처럼 쭉쭉쭉쭉쭉 써요. 그러고 나면 괜히 쓸데없는 고민하는 경우 많더라고요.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건데. 그러면 지금 당장 먼저 할 수 있는 것부터 하고 그 다음에 어, 중요한 거 먼저 한 다음에 순서를 정해요. 그리고 삭제할 것들은 삭제하고 다음 달로 넘길 것들은 넘기고, 내가 모두 다 지금 당장 해야 돼 라는 마음을 안고 있으면 못해요. 그리고 또한 계획을 잡았는데 백 퍼센트 하지 못했다. 그럼 또 스트레스를 받거든요. 근데 아, 그것보다는 내가 아, 나 이거 한두 개라도 했어. 정말 잘했다. 다음엔 더 나아질 거야 라는 좀 생각을 가지고 하시면 더 도움이 돼요. 저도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해오던 게 습관화됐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좀 시간을 효율적으로 잘 사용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아기를 키우면서도 이렇게 많은 것들을 어, 프로젝트를 열어서 할 수 있었던 것도 그 때문인 것 같고요. 지금은 또 어, 공방 피티라는 것도 오픈하게 된 거, 되었죠. 왜냐하면 진짜 그런 고민하는 선생님들에게 제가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천이십 년부터 공방을 오픈을 했잖아요. 그래서 공방을 오픈하고 나서 제가 했던 게 뭔지 쭉 작성을 해봤어요. 아, 내가 뭘 어떤 것들을 해봤지? 라고 작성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걸 했다는 걸 좀 깨달았어요. 그래서 뭐 어떤 걸 해봤냐면은 우선은 온라인 클래스 세 군데 어, 플랫폼에 런칭도 했었고, 그 다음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, 쿠팡 이런 뭐 십일 번가 다양한 그 채널들의 채널에서 아이디어스 포함해서 어, 제품을 판매해봤고, 아, 아이디어스 그 왜 금작가, 은작가? 그래서 제가 두 번째로 은작가 아마 했던 것 같아요. 그것도 해봤었고, 어, 그리고 소상공인 지원 사업도 받았고, 중소벤처기업부 지원 사업도 받았고, 정부 지원 사업만 약 일억 원 가까이 다 받게 되었고, 그 다음에 홈페이지 두 개도 제가 직접 만들어서 오픈을 했거든요. 그리고 출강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거의 이백 개 이상 가게, 가게 되었고, 그러면서 강의 제안서라는 거를 한번 기획을 해서 백 군데 보내보는 챌린지도 했었고, 그리고 독서 챌린지라는 이제 공방쌤들을 위한 독서 모임을 만들어가지고 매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반에 하고 있고, 그리고 공방 멤버십이라는 프로그램을 또 만들어서 공방 선생님들의 그 기획 프로그램 너무 좋은데 아, 네이밍이라든지 이 프로그램을 어떤 식으로 짜면 조금 더 효과적이겠는지 기획을 해가지고 제안서를 제가 만들어서 어, 디자인 업체랑 해서 제작한 다음에 그 강의랑 가장 좀 잘 어울리는 기관들에게 제가 직접 이메일 보내는 그런 프로그램도 만들어가지고 보내고 있고요. 그래서 오늘도 그 멤버십의 선생님이 연락 받았다고 기관에서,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듣고 나니까 저도 정말 뿌듯한 거예요. 그래서 아, 진짜 그 기획이 먹힐 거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되니까 너무 좀 좋았고, 그래서 이때 좀 조, 좋은 게 선생님들도 그냥 단순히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하기보다는 나만의 특별한 점이 뭔지를 좀 찾아보세요. 저는 선생님들이랑 소통하면서 아, 이 선생님의 장-, 강점은 이거야. 그럼 이걸 좀 포커스로 두고 이 프로그램의 기획을 넣어서 담당자분에게 전달을 하는 게 더 효과적이겠다, 이렇게 생각하면서 짰거든요. 그래가지고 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저희가 제가 했던 거, 그 이후에 했던 것들도 많았는데 갑자기 안 떠오르네요. 아, 그리고 여성 창업 경진대회에서 우수상을 받았었고, 그 다음에 관광 제품 그런 대회에서 입상했고, 음, 그리고 제가 공창년이라는 걸 또 만들기도 했고, 공방 선생님들의 오픈 채팅방도 만들었고, 그리고 매월 무료 강의를 오픈하는 것도 포함, 그렇게 다양한 활동들을 쭉 계속 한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공방 피티도 이런 거예요. 제가 진짜 많은 경험들을 했다 보니까 아, 이런 경험들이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디아이와이 키트도 제가 한 삼천 개 이상을 팔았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될 건데 그분이 포기하지 않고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피티 그 강사가 되고 싶은 거예요. 코, 코칭? 이런 역할? 왜냐면 제가 지금 요즘 필라테스 피티를 받고 있는데 어, 생각보다 좋더라고요. 단체 수업보다 저는 훨씬 좋다 생각해요. 제 몸 체형에 그 맞게끔, 그리고 현재 필요한 부분에 맞게끔 운동이 들어가니까 힘들긴 해도 진짜 빡세긴 한데 너무 만족스럽고, 그래서 그런 것처럼 공방쌤들도 진짜 피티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. 왜냐하면 정말 아이디어가 많고 창의적이고 손재주도 좋고 하지만 어떻게 계획을 잡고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 모르는 선생님들이 너무 많으니까 아 그걸 옆에서 조금만 잡아줘도 잡아드려도 훨씬 더 잘 성장하고 매출을 올리는 방법들도 알 수 있을 텐데. 그래서 제가 그 공방 피티라는 걸 오픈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했던 일이 전국에 있는 공방들을 조금씩 분석을 했어요. 어떤 점들이 잘 돼 있고 어떤 부분들이 조금 아쉬운지, 아, 이 공방은 이렇게 하면 좋겠다. 그리고 비즈니스 모델도 같이 생각을 한 거죠. 어, 공방에 대해서 좀 한계를 다들 가지고 있잖아요. 근데 그 공방이라는 곳을 어떻게 비즈니스 모델로 구상을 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게 좋을까. 그래서 저는 공방 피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공방을 시작하는 사람, 초기인 사람, 내가 이게 진짜 맞나? 라는 사, 생각을 하시는 분들, 그러니까 특히나 회사 경험이 없고 이런 쪽에 거-, 경험이 없는 분들한테 좀 도움을 주고 싶다 생각했고, 두 번째는 공방을 창업하고 진행을 하는데 매출이 너무 들쑥날쑥해서 고민이 많은 선생님들. 그러면 제가 저도 되게 매출이 들쑥날쑥하기도 했었고 고민이 될 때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만의 해결했던 노하우들. 그 다음에 내가 그 다음 도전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수도 있잖아요. 제가 뭐 정부 지원 사업을 받고 싶은 분이 있을 수도 있고, 아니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제품을 팔고 싶은 분이 있을 수도 있고, 그래서 그런 거 맞춰서 같이 준비하고 싶다라는 선생님들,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들었어요. 그래서 공방 피티는 그냥 줌으로 만나고 일 대일로 한 약 이십오 분에서 이십팔 분 정도, 그 다음에 평소 카톡으로 해서 과제 같은 걸 하고, 어, 소통을 한 다음에 선생님이 아, 나 어, 요런 부분은 요렇게 해냈다 하면은 그 다음 단계를 또 안내해드리고, 그 선생님이 또 일주일 동안 열심히 그냥 계속 반복하는 거죠. 근데 이거는 어, 일주일에 한 번도 괜찮고 이 주에 한 번도 괜찮고 삼 주에 한 번도 괜찮고 사 주에 한 번도 괜찮습니다. 그건 다 본인의 역, 그 선택상 내가 좀 빠르게 탁탁탁탁 따라갈 수 있고, 과제가 정해지면은 무조건 잘하는 사람이다. 그리고 시간적 지금 여유가 있다 하면은 좀 타이트하게 해가지고 팍 잡는 게 좋고, 아니 나는 좀 천천히 진득히 이 관계를 유지하면서 천천히 가고 싶다 하면은 조금 더 그 삼 주에 한 번, 이 주에 한 번도 괜찮을 것 같고, 아니면 나는 이제 새롭게 뭔가 도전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냥 일 회 공방 피티로 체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전체 구상을 해봤는데, 그래서 아, 나는 제가 공방을 했잖아요. 해, 계속 하고 있으니까 제가 컨설팅 받았을 때 일 회에 이십오만 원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건 너무 부담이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부담되지 않고 합리적으로 할 수 있을까. 근데 저 또한 지금 시간이 막 여유롭진 않아서 그나마 시간을 빼보니까 월요일, 수요일 밤 아홉 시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가 시간이 돼요. 두 시간 반. 그러면 약 삼십 분씩 하면 하루에 다섯 분 정도를 만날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월요일 날 다섯 분, 수요일 날 다섯 분 이렇게 해서 총 주에 열 명은 만날 수 있는 시스템인데, 그러니까 엄청 많이는 못 받아요. 그래도, 어, 누군가에게 진짜 도움이 되는 사람에게, 어, 이 영상이 전달이 돼서 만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그분들을 위해서 생각한 거는 진짜 합리적인 금액. 그래서 그 합리적인 금액이 지금 이벤트를 오픈을 한 거죠. 이월 말부터 삼월 첫째 주까지인가 그렇게 했을 거예요. 그래서 아마 만약에 조기 마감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두 번째 이벤트를 다시 한번 가지고 올 거고요. 그게 아니라면은 뭐 또 인연이 되는 선생님들끼리 만나서 또 보고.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오늘 얘기해주고 싶었던 거는 저의 이런 다양한 활동들 해왔던 거, 그리고 선생님들도 공방을 하시면서 굉장히 불안하고 그런 순간들이 있겠지만 그냥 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혹시라도 제 도움이 필요하면은, 왜냐면 제 유튜브를 꾸준히 보시면서 아, 용기를 얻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들에게 아, 이런 좋은 이벤트가 있다는 거 알려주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 한번 고민해보시고 어, 원하신다면 링크 확인하셔가지고 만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 화이팅이에요.